충남 천안 지역에서 채취한 야생철새 분변에서 올해 국내 첫 조류 인플루엔자 바이러스가 검출됐습니다. 이번 에이아이 바이러스는 지난 이십일일 산란계 밀집 지역인 천안시 풍세면 봉강천에서 채취한 야생철새 분변에서 검출됐습니다. 국내 야생철새에서 에이아이 바이러스가 확인된 것은 지난 이천십팔 년 이월 일일 아산 곡교천에서 발생한 뒤 이 년 팔 개월 만입니다. 농식품부는 에이아이 바이러스가 검출된 지점 반경 오백 미터 내 사람과 차량의 출입을 금지하는 등 통제를 강화했습니다. 에이아이 바이러스가 검출된 반경 십 킬로미터 내에 위치한 천안, 아산, 세종 등 세 개 지역 백팔십팔 개 농가에서 키우는 가금류 이백팔십여만 마리의 이동도 제한했습니다. 농식품부 관계자는 언제든지 가금농장에서 고병원성 에이아이가 발생할 수 있는 매우 위험한 상황이라며 전국 모든 가금농장에서 차단 방역 수칙을 어느 때보다 철저히 준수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.